자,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티븐 인사드리겠습니다. 개과천선 실전편 토요경마를 찾아오신 걸 환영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가족 여러분. 음, 시월 둘째 주 경마 주간인데, 아, 최근에 조금씩 조금씩 뭔가 좀 아쉬워요. 어, 이 퍼센트 좀 부족하는데 그런 부분들을 채우기 위해서 그 어느 때보다 열심히 준비한 시월 둘째 주 경마 주간입니다. 자, 오늘 토요일 경마는 은근히 좀 까다로운 경주들이 많아요. 음, 매경주 좀 배당이 도사리고 있는 겨, 어, 모습이기 때문에 현장에서 한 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그리고 어, 또 예시장 상태를 한 번 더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지난주 성적들은 어떠셨습니까? 아, 지난주에 저희 방송만 시청하셔도 방송에서 네 개의 경주를 여러분께 잡아다 드렸고요. 역시 승부에 강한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음, 부산에서는 이 비밀작전, 어, 와일드가드의 마하스톰입니다. 어, 복승식 열 배, 쌍승식 열여섯 배짜리 뭐 약속한 대로 잡아내드렸고, 어, 또 라온전설의 담양태양이었습니다. 복승식만 삼십삼 점 팔 배짜리 단군형으로 쓰셔다 요거 한방마권의 힘을 때려라! 아, 역시 여러분과 스티븐이 마지막 경주에 모두 몰빵을 하면서 그야말로 좋은 환수 어, 잡아냈던 한 주였고요. 어, 또 서울에서는 야후스마트캣의 다이아삭스 뭐 육 점 육 배, 육, 육 점 육 배 뭐 기분 좋게 잡아냈고요. 어, 역시 뭐 비밀작전 승부에서는 이 돌콩의 청담도끼 단군형 한방마권 오로지 요것뿐이 없다. 이때 당시 인기 일 위였던 문학치프를 완벽하게 걷어냈습니다. 이천 미터는 안 된다. 아, 문세영 할아버지가 타도 요건 안 된다. 걷어내면서 뭐 큰 배당은 아니었습니다. 아, 쌍승식 육 점 사 배였는데 요런, 아, 배당을 단군형에, 아, 또 힘을 실을 수 있었다는 게 팩트가 되겠죠. 어, 지난주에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경주들이 많은데, 음, 그런 경주들을 충분히, 에, 이번 주는 좀 만회를 해보겠다라는 각오와 다짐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토요경마 지금부터 집중만 해주십시오. 네, 오늘 토요경마에서는 이 경주와 육 경주, 칠 경주, 이육칠 요 세 개의 경주 마번을 시원하게 오픈해 드릴 겁니다. 음, 여러분들이 꼭 참고하시고, 어, 결과적으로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어, 마번들이 나올 거다. 어, 강조를 좀 드리고 싶고요. 오늘의 승부처입니다. 사 경주, 오 경주, 십 경주입니다. 사, 오, 텐. 요 세 개의 경주, 어, 제가 반타작 이상은 합니다. 예, 요거는 자신 있게 한번 때려보자고요. 충분한 배당을 안고 있는 경주 걸리면은 상황입니다.
자, 좋습니다. 아이고, 내용이 상당히 좋고 새벽 조교 우승 마필들도 많이 출전을 하고 있네요. 준비한 대로 서울 이 라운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천 미터 국내산 육 등급 별정 A형 방식 이세마 우대 경주. 자, 우승상금 삼천사백만 원이에요. 음, 일단은 이번 경주에서는 육, 오 번 이 뉴문 워리어를, 아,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지? 음, 이게 문제입니다. 제가 월요 새벽 조교 방송 때 팔 번 이 통일질주를 추천을 드렸어요. 어, 발주가 매끄럽지 못했습니다만 중속력이 좋았고 라스트의 걸음도 나름 끈끈했다. 근데 이때 당시에 같이 뛰었던 말이 오 번 뉴문 워리어입니다. 음, 주행 검사 때. 근데 뉴문 워리어는 초반부터 선두권에 가담하면서 직선 구간에서 별다른 추진 없이 말이 스스로 뛰더라고요. 일단 주행 검사 내용은 그래요. 근데 훈련 때 걸음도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애가 살짝 그 겁이 좀 있어요. 어, 겁이 좀 있어가지고 근성이라든지 그 겁을 없애기 위한 훈련을 계속 시행을 했다. 뭐 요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알기가 참, 알, 알 수 있는 부분, 접할 수 있는 부분들이 없잖아요. 어, 스티븐이 이런 거를 좀 캐치를 해왔고, 어찌됐건 오 번 뉴문 워리어의 박태종 기수인데, 음, 선행을 욕심내고 있습니다. 음, 선행을 못 나갔을 때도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뭐 선의권에서도 충분히 능력이 되는 마필로 평가를 하고 있어요. 오 번 뉴문 워리어를 중심에 놓고 들어가는 게 맞다. 어, 여기서 이제 사십 조 송문길 마방에서 동반 출주하고 있죠. 오 번 뉴문 워리어의 칠 번 이 블루케이인데요. 얘네 둘이 새벽 조교 당시 붙어 다닙니다. 아, 병합 조교를 계속 해줘요. 근데 칠 번 블루케이도 제가 무시를 못하는 이유는요. 이게 데뷔 전에 천삼백을 썼는데요. 이 게이트가 열리면서 일 초 이후에 게이트가, 어, 게이트에서 이탈을 했습니다. 어, 초반 스타트 능력이 뭐 십삼 초 칠로 여러분들이 어, 얘는 발주가 좋네라고 평가를 하시겠, 어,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요. 발주가 좋은 게 아니라 대하시라고 그러죠. 늦발했지만 그 대하시 중속력을 이용해서 선두권에 가담하는 과정이 상당히 매끄러웠고요. 물론 지금 직선 구간에서는 last furlong time이 십오 초 사기 때문에 천삼백 미터에서 무뎌진 걸음이 좀 아쉬운 부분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그런 부분들을 만회하고자 준비를 잘한 모습이에요. 칠 번 블루케이, 예, 사십 조 송문길 마방의 한집 승부도 충분히 우리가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된다. 여기에 육 번 럭키 플랜인데 이역 기수입니다. 아, 진짜 주행검사 때 보면은 갈지자에 뭐 막걸리를 한 서너 병 처마셨는지 막 호랑나비 춤을 추고서, 그러니까 주행 자체가 상당히 흔들리죠. 이런 게 전형적인 준비가 덜 돼 있는 말이었거든요. 근데 구월 육일 날 어찌됐건 주행검사 합격 이후에 훈련을 계속 거듭하면서 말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애가 들어올 수 있는 빵수는 딱 하나예요.
럭키 플랜은 이번에 선행 가면 팔짱 끼고 우리가 지켜봐야 된다. 제가 봤을 땐 선행 가면은 안 쓸 수 있는 걸음은 탑재하고 있는 마필입니다. 기본기는 있어요. 육 번 럭키 플랜 이혁 기수의 노련미 그리고 기습 선행을 조심해야 된다. 요거를 팩트로 여러분께 잡아드리고 싶고요. 팔 번 통일질조 역시나 뭐 새벽 조교 당시에 걸음이 좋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발주 부분도 많이 좋아졌고 어, 또 따라가면서 종반 역습을 충분히 가할 수 있는 마필이 팔 번 통일질조 요 녀석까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 번 뉴문워리어 액면상 기록과 능력을 그대로 믿고 싶습니다. 오 번을 중심에 놓겠고요. 육 번, 칠 번, 팔 번, 오 번 놓고 육, 칠, 팔, 오 번 놓고 육, 칠, 팔 요 세 방 안에서 힘을 한번 실어보겠습니다. 자, 서울 육 라운드입니다. 천 미터로 짜진 혼합 사 등급, 남방부 삼 세말, 북방부 이 세말, 우승상금 사천이백만 원, 상금 등, 삼 등급 상금이 지급되고 있습니다. 음, 이것도 이제 신마들, 외산 신마들의 우대 경주로 보시면 되는데요. 애는 와 있어요. 일단은 한 마리는 와 있습니다. 사 번 이 큐피트 미션이에요. 그냥 와 있습니다. 음, 걸어 들어와도 애는 온다. 어, 근데 적어 놓으십시오. 어, 스티븐이 그러는데 애는 뭐 미친놈이래더라. 어, 말이 그냥 뒤집어져 있습니다. 일단 주행검사 때도 일 분 공공 초 구인데요. 음, 가볍게 선두권에 가담을 하죠. 어, 그리고 선두권에서 몸싸움을 조금 펼치고 나서 직선에서 걸음이 좀 무뎌진가 싶더니 채찍을 대니까 또 말이 걸음이 나옵니다. 자, 이거 무슨 말이냐면 이거는 우리가 봤을 때 아, 애는 힘이 차 있구나. 이거를 느끼셔야 돼요, 여러분. 그냥 어, 채찍되면 말이 다 나가지. 전, 절대 그런 게 아니에요. 채찍된다고 말이 다 나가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특히 어린애들은 그래요. 힘이 덜 차 있는데 어떻게 뜁니까? 큐피드 미션은 데뷔전이지만 이미 준비가 돼 있는 모습이다. 사 번은 인정을 하면서 후차권 고민에 나서는 경주인데요. 어, 일단은 이 육 번 이 찰리 스타일과 이 칠 번 이 폴의, 어, 썬폴의, 어, 요 두 마필이 직전 경주 데뷔전을 치렀고, 데뷔전 당시에 썬, 칠 번 썬폴레가 어찌됐건 간에 사 착, 어, 육 번 찰리 스마이, 스타일은 인기 이 위 몰아놓고 완전히 자빠이죠. 그러니까 동영상 한번 돌려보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 이제 착지 불량이죠. 게이트 이탈과 함께 꾸벅거리면서 게이트 이탈을 했고, 역시 상대들이 앞에 몰려나갔고 진로도 방해받고 여기저기 치이고 후미권에 따라가다가 앞에 한번 갈래다가 또 뒤로 밀리고 완전히 전개가 개쓰레기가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일 조 임봉춘마방에서 송재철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자, 무슨 말입니까? 당연히 이번에 승부예요. 제가 봤을 때는 조교는 이번 경주 사 번 큐피드 미션보다 더 좋습니다.
음, 분명히 직전에 인기 이 위 괜히 바람이 부른 게 아닙니다. 저거는 누가 지우개로 쓰, 지우고 인기 이 위 이렇게 한 게 아니에요. 다 돈질을 해가지고 배팅을 해가지고 단승식 인기 이 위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거는 거짓부렁을 하지 못한다. 육 번 찰리 스타일 분명히 잠재된 능력이 있는 마필이고요. 어, 팔 번의 이 글로벌 조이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 멀로의 충분한 이 선행 출하이 찔, 찔러보는 스타일의 능력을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 외곽에 있는 구 번 마, 어, 마이로미오, 마이로미오 문세영의 등짝인데요. 뭐 현장에서 애도 뭐 저배당으로 팔일공삼도 있습니다. 음, 사실 뭐 마음 같아서는 좀 걸러내고 싶어요. 좀 늦게 올라올 수 있는 불안성이 있거든요. 하지만 상대들의 전력도 뭐 딱히 눈에 띄게 올라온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구 번 마이로미오 요 녀석까지는 배팅권에 안고 가셔야 돼요. 뭐 누군가 이제 반문에서 저에게 이렇게 물어보시면 그러면 사 번 큐피드 미션을 놓고 육 번, 팔 번, 구 번 요 세 방을 추천드리는데요. 그 중에 주력 마권은 뭘로 까야 되냐? 저는 육 번 찰리 스타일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배당으로 팔린 구 번 마리, 어, 마이로미오 요 녀석은 현장에서 한 번 더 체크를 해보시고, 아, 배팅에 메리트가 없으면 걸러내도 무방할 것 같아요. 그 점을 여러분께 좀 간접적으로 전달해 드리고 싶네요. 자, 서울 육 라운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서울 칠 라운드입니다. 천 미터로 짜여진 국내선 오 등급 핸디캡이죠. 열두 마리가 게이트를 어, 채우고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번 경주 오십칠 회 부담 중량이지만 한 번 더 능력을 끄집어낼 수 있는 오 번 드래곤보트를 배팅의 중심에 놓고 가겠습니다. 에, 직전에도 뭐 빠른 스타트 능력을 보이면서 선두권에서 어, 다소 좀 외곽을 돌았습니다만 라스트에 끈끈한 뒷심을 보이면서 어찌됐건 간에 우승까지도 차지했던 마필이 바로 오 번 드래곤보트인데요. 직전 내용을 제가 왜 칭찬하냐면 정말 근성이 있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경주마로서 내가 상대를 좀 이겨야겠다. 음, 요거 씨발, 이거 봐라 하면서 <laughs> 뭔가를 좀, 어, 죄송합니다. 제가 저도 모르게 <laughs> 음, 어, 욕이 나왔는데요. 아무튼 뭐 그런 근성을 제대로 좀 보여줬다. 부담 중에 올라갔습니다만 이번에 말 상태는 더욱더 좋아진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직전에는 뭔가 이게 막힌 부분이 좀 뚫린 느낌? 어, 앞으로 보일 걸음은 더 있다라고 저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후차권이 조금은 문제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어, 일단은 이 사 번이 정문사인데요. 십오 주의 공백을 딛고 나옵니다. 근데 애도 인코스가 그렇게 아름답지가 않고요. 지금 초반에 발 빠른 애들, 천 미터에 발 빠른 애들이 많기 때문에 애가 좀 늦게 올릴 수 있는 불안성은 있습니다. 하지만 액면상 기록으로는 쉽게 지우진 못하죠. 요거 현장 상태 한번 보자고요. 어, 추천은 드립니다.
어, 여기에 구 번 이 킹 오브 썬데이가 있는데요. 직전보다는 이번 경주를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음, 직전에 인기 삼 위까지 올라가면서 뭐 말 그대로 삼 창만 됐는데요. 직전보단 이번이 훨씬 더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이고, 외곽으로 가서 열하나 바람의 소리도 새벽 조교 당시의 걸음이라면 이번 경주 외곽 게이트라도 충분히 선두권을 찌르고 나갈 수가 있는 마필이죠. 자, 오 번 드래곤보트의 연이은 선전을 기대를 해보겠고요. 여기서는 사 번, 구 번, 십이 번, 오 번 놓고 사 번, 구 번, 십이 번 요 세 방 안에서 힘을 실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토요경마에서도 역시 변함없이 마판의 젊은 피 윤택 위원이 도움 말씀 해주실 겁니다. 어, 최근에 뭐 좋은 배당들 우리 방송을 통해서 연결을 해주고 있습니다. 뭐 지난주에도 어, 토요일 일 라운드 이스트제트의 대승퀸 쌍승식 이백육십칠 점 구 배, 복승식 사십일 점 사십이 점 일 배짜리 요거 여러분께 마번을 고스란히 전달해드리면서 방송 내용만, 아, 윤택 위원의 어, 우리 전화 인터뷰만 들으셔도 이런 배당을 충분히 잡아낼 수가 있었다라는 점 여러분께 한 번 더 강조를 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도 상당히 내용이 좋은 것 같아요. 그 내용들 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택 위원.
개과천선 가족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시월 십이일 토요일에 치러지는 일 경주와 마지막 경주를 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 주 서울경마는 조교가 좋았던 마필들이 상당 부분 많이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좀 철저하게 그리고 또 가감하게 조교로 풀어나갈 경주들이 상당히 좀 많기 때문에 자, 윤택 역시도 이 두 개 경주 맡은 바에 있어가지고는 철저하게 한번 조교로 풀어나가 보겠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 경주부터 가죠. 거리 천 미터 경주입니다. 노림수를 두고 있는 마필은 새벽 훈련 시 너무나도 말을 잘 만들고 나왔습니다. 일 번의 록라인이라는 마필인데요. 데뷔전에서는 뭐 별다른 특징 없이 바닥을 쳤습니다만은 초반에 스타트 능력은 굉장히 우수한 걸음을 보였습니다. 자, 당일 현장 가면 육 번의 피케이 힐이 이제 올대가리로 팔릴 텐데 윤택의 기대치에는 일 번의 롱라인이 자, 역으로 오늘 선행을 나간다. 얘가 선행을 나간다라면 오늘 충분히 버틸 수 있는 조교를 했고 더 버틸 만한 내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육이 올대가리로 팔리겠지만 자, 우리는 역으로 한번 가자. 일 번의 롱라인을 놓고 육 번의 피케이 힐 쪽으로 주력을 때리고 자, 배당 복병은 오 번의 천총이에요. 데뷔전에서 이제 바닥을 쳤던 마필인데 기본적인 이제 조교의 내용 자체가 상당히 괜찮은 마필이고, 여기 외곽에 있는 구 번의 피엔에스 볼트 데뷔전인데 나름대로 이제 싹수가 있는 전력이기는 합니다. 자, 십육 쪽으로 최대한 한 방을 집중 주력을 하시되, 아, 이제 배당으로는 뭐 오 번, 구 번 요런 마필들은 엮이기만 한다라면 배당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뭐 삼복이나 삼상 쪽에 좀 포커스를 맞추고 공략을 하실 것을 부탁을 드리는 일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주로 넘어갑니다. 거리 천사백이 군 경주예요. 이 군 경주가 되겠는데, 아, 여기서 굉장히 상태가 좀 많이 올라와 있는 마필이 한두 어, 포착이 됐습니다. 얘는 오늘 우리가 좀 놓쳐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당일 현장을 가면은 일 번에 뭐 삼삼 빅토리, 이 번에 대군재패, 삼 번에 다크플레이어, 뭐 여기 외곽에 오 번, 에, 뭐 십이 번 요런 놈들이 이제 인기를 강하게 모을 수 있는 요러한 경주 구도가 될 겁니다. 근데 이제 조교 때 점 찍어놨던 노림수는 팔 번이에요. 팔 번 엠제이 파워. 지난번에 천육백 미터 첫거리 도전에서 전개도 좀 제대로 풀어나가지를 못했고 뭐 착착 없이 사착을 당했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삼, 사 코너 부근에서 경주 전개가 좀 한번 심하게 꼬였던 마필이죠. 전개가 꼬여가면서 전력을 끌어올리지를 못했던 마필인데, 일단은 뭐 요번 조교 때는 어, 상태가 굉장히 좋은데요. 기본적인 완성도 역시도 있는 모습이고, 아, 편성 괜찮습니다. 예, 요번 경주 편성 괜찮게 잘 만났기 때문에, 자, 일 번 삼삼 빅토리 뭐 노려야 되고, 이 번 대군재패도 가져가야 되고, 삼 번의 다크 플레이어는 나쁘지는 않은데 그렇게 뭐 큰 느낌은 없어요. 그래서 요번 경주는 어, 이 팔 번의 엠제이 파워를 놓고 후차권은 현장에서 좀 조율을 하기는 할 텐데요. 일 번, 이 번, 삼 번, 외곽의 십이 번에 토암산 파워, 이 얘네들 마건까지 좀 철두철미하게 엮어서 공략을 하면서 어, 붙어보는 이번 경주, 이번 경주 십이 경주로 마무리를 하고, 오늘 토요경마 어, 건승하시고 어, 무조건 좀 좋은 결과가 이 함께 하실 것을 <clears throat> 기원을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역시 깔끔한 마번. 어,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좀 혼전도가 있지 않느냐라고 좀 고민을 했던 경주인데 그런 경주들을 좀 명확하고 어, 좀 디테일하게 잘 풀어주실 것 같습니다. 어, 현장에서 윤태기원의 에이아르에스를 한 번 더 청취를 하시고 어, 해당 경주들 좋은 결과를 이어나가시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서울 사 라운드 스티븐이 개과천선 승부로 선정을 해놨습니다. 천삼백 미터 국내선 육 등급 별정 시영 방식의 열두 마리가 게이트를 채우고 나옵니다. 이거 액면상 기록으로 인기 일 위, 이 위 가리는 거 이거는 힘듭니다. 무슨 말이냐면 정말로 가진 게 없습니다. 어, 정말로 가진 게 없는 애들, 어, 기본 자질이 떨어지는 애들이 이번 경주 출전을 하고 있고요. 그나마 열둘 형마 아, 푸부가 이번 경주 인기 일 위까지 갑니다. 최저 배당 무조건 열 배 넘어요. 믿고 오세요. 저는 여기서 된다라는 확신이 있는 말이 하나가 있습니다. 예. 흔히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충마는 와 있어요, 여러분. 후착만 고민하면 되는 경주입니다. 십이 번 형마푸무 같은 요런 애들이 인기 일 위로 팔리는 편성이라면 여러분들도 혀를 내둘르셔야 돼요. 정말 자신 있는 말이 하나가 나오기 때문에 개를 놓고 어, 전반부지만 여기서 아예 그냥 상황을 볼 수도 있어요. 예, 저 서울 사 라운드 개과천선 뚜렷한 변화를 보이고 출전하는 새벽적인 웃음 마필을 놓고 강하게 붙겠습니다. 서울 오 라운드 스티븐의 비밀작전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천칠백 미터 국내선 육 등급 별정 C형 방식의 열한 두가 게이트를 채우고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일 번 아이언하트부터 열하나 애니선까지 음, 역시 큰 능력을 우리들에게 어필한 마필은 없습니다. 자, 그러나 현장에서 문세영 기수의 등짝인 열하나 애니선 직전 경주 김용근 기수의 등짝 속에서 입상에 성공을 했다고 해서 현장에서 인기 일 위까지 갑니다. 여기에 오 번 슈퍼빅터가 인기 이 위 팔리나요? 저는 얘네들이 무슨 근거로 인기 일, 이 위를 팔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지난주에 이 돌콩의 청담도끼, 여기에 문학치프를 완벽하게 걷어내드렸죠. 문학치프는 이천 미터 안 된다. 같은 맥락입니다. 안 된다라고 표현하긴 그렇습니다만 분명히 열하나 애니선은 이번 경주 충마로 놓고 가기에는 불안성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반대로요, 정말 꽁꽁 숨겨진 마필이 한두가 있습니다. 아, 걔를 정말 깡다구 있게요. 어, 이제 맨손으로 뭐 소를 때려잡는 심정으로 여기서 한번 붙어볼 생각이에요. 새벽적인 웃음 마필, 어, 의지도 아주 강하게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그 녀석 놓고 고배당 쪽에 힘을 실어보겠습니다.
서울 십 라운드 스티븐이 오아시스 승부로 선정을 했습니다. 천삼백 미터 국내선 사 등급 총 열두 마리가 게이트를 꽉 채우고 출전합니다. 자, 스티븐의 오아시스 승부죠. 스티븐의 주력 상품 여기선 해내겠다는 소리예요. 오늘 토요경마 열두 개의 경주 중에서 가장 혼전도가 높습니다. 음, 이번 경주는요, 마이크 타이슨의 핵주먹이 부럽지 않는, 정말 스쳐도 케이오라는 말 아시죠? 자, 그런 배당을 충분히 우리가 때려 먹을 수가 있다. 어, 모는, 모든 이 보는 시각에 따라서 마건은 달라집니다. 분명한 사실이에요. 정말 능력차가 크게 없기 때문에. 뭐 전개도 중요하지만요. 저는 직전에 철저하게 걸음을 아껴놨던 애. 이번에는 승부 패턴의 훈련도 시행을 했고 게이트 조건도 좋아졌고 말도 확실하게 올라와 있는 그런 녀석을 놓고 승부를 들어갈 생각입니다. 어, 뚜껑을 까봐야지 아는 경주지만 저는 이미 뚜껑을 반을 열어놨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서울 십 라운드 오아시스 자신 있게 한방 찍어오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스티븐이 추천드렸던 해당 경주들 또 승부처들 한 번 더 체크를 하시고 현장으로 나와 주십시오. 스티븐은 언제나 변함없이 현장 예시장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좋은 결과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